예, 밤늦게까지 고생이 많습니다. 어, 한수원 사장님, 네. 그 한수원 원전에서 그 냉각수가 연간 얼마나 배출됩니까?
아, 정확한 숫자는 제가 모르고 있습니다. 예.
몰라요?
네네. 액체 폐기물로 어, 발생시키는 예, 예.
그 액체 폐기물이 왜 나옵니까? 터빈 저 온배수.
아, 온배수 말씀하시는군요. 저희가 한 어, 삼백억 톤 가까이 예, 예, 한 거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자, 나머지 다섯 개 발전 자회사들도 상당한 냉각수를 배출하고 있죠. 뭐 답 안 하셔도 뭐 동의하시는 거죠? 그 우선 음, 요 발전 온배수가 해수 온도 상승에 미치는 환경 영향에 대해서 실태 파악을 하도록 계속 촉구했는데, 에, 지금 용역 중이죠? 발전 오 개사 대표님들 마이크 받아보세요.
예, 한수원과 발전 오사 공동으로 예, 하고 있습니다.
남동발전 사장님
예.
용역하고 있나요?
예.
결과가 언제 나옵니까?
음, 올해 십이월입니다.
십이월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중간 보고를 이 영향 실태, 그다음에 실시간 열지도 작성, 어, 그리고 발전 온배수 저감 활용 방안 등에 대해서 우리 위원회와 본위원회에게 별도 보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에, 한수원의 경우는 그 어업 피해 보상 관련된 법정 소송이나 시비 내역에 대해서 그 별도 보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종감 전까지입니다. 이거는. 어, 지금 용역한다고 하지만 벌써 일 년이 넘었고요. 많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어, 여섯 개 발전 자회사 사장님들이 대체로 인식이 좀 안이하고, 어, 미온적이다, 대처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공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하다, 이런 지적을 합니다. 분발하시고요. 어, 산자부 에너지, 에너지 실장 배석에 계시죠? 예, 이호연 실장 앞으로 나와보십시오. 현재 국가열지도 운영 작성 책임기관이 어디입니까?
어, 아직 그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만 관계부처하고 팀.
현재는 지역난방공사잖아요. 법적 근거도 없이 조직 예산도 따로 주지도 않고 그냥 시킨 거죠. 그러나 지금 기후위기 시대에 온실가스를 저감시키는 목적이 지구 온도를 낮추기 위한 거예요. 열 에너지에 대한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 저 밑에 있는 지역 난방공사에 이거를 맡기가 될 일은 아니고 산자부가 별도 부서도 만들고 또 지금 어, 에너지공단으로 이관을 준비 중이죠. 그것도 책임 있게 하시고 어, 향후 진행 경과를 빨리 정리해서 우리 위원회에 보고하고 본위원한테도 제출해 주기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지금 이게 어, 우리 산자부만의 문제, 에너지공단이나 지역 난방공사나 발전자회사들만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건물 수송기관에서도 나오고, 어, 그래서 이게 여러 관계부처들의 이 티에프가 필요하다. 국가 열 에너지 관리를 위한 그런 체계를 구축하는데, 제가 법을 지금, 어, 음, 에너지 이용 합리화법을 발의를 해놨는데 아직 그 상정이 안 돼서, 어, 좀 더디어 지연되고 있습니다만, 산자부가 적극적으로 열 에너지 부분에 대한 관리를 체계적이고 종합적으로 정부 부처에서 주도적으로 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고 관련된, 어, 준비가 된 대로 본위원과 우리 위원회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